헐! 뭐야? 와, 이영재 저 새끼 딸배였어? 아, 생각할수록 빡치네. 내가 저 새끼 때문에 먹방도 망치고 수익금도 못 받았잖아. 아, 나 이번에 수익금 나오면 프라다 패딩 살라 그랬는데, 씨. 하, 그러니까 이번에 구독자 수 겁나 많이 올려야 해. 비론보다 훨씬 더 끔찍한 거 먹을 수도 있는데. <laughs> 우리 만재 할 수 있지?
알겠어.
내가 이래서 우리 만재 좋아한다니까? 만재야, 우리 영화 볼래? 너네 집에서. <laughs> 오늘 너희 부모님 안 계신다며. 우리 치킨 시켜 먹으면서 영화 보자. 아, 빙수도 내가 쏠게. 주소. 얼른.